저 최애 영화 노트북이요. 노트북. 노트북 뭔지 아세요, 진짜 여러분들? 안 보셨죠? 안 보셨으면 진짜로 오늘 지금 바로 지금 제 방송 보지 마세요. 제, 저딴 저 같은 사람 방송 볼 게 아니라 노트북 빨리 보세요. 노트북 봐가지고 진짜로 안 되겠다 이 사람들. 아, 노트북 안 봤다고. 범죄예요, 범죄. 빨리 감옥 들어가야 돼요, 그건. 왜요라고? 아, 근데 진짜 노트북 보세요. 안 봤으면 진짜로 진짜 혼나요. 그러면 진짜로 내 방송 볼 시간이 없어요 지금. 그럴 시간이 아니야. 지금 인생 낭비하고 있는 거예요. 노트북을 보세요 빨리. 진짜 열받게 하지 말고 진짜로. 방송 보고 볼게 본다고요? 알겠습니다. 그쵸. 뭐니 뭐니 해도 제 방송은 보고 봐야죠. 노트북이 진짜로. 맞아요. 그건 바로 제 얘기였어요. 바로 그냥 그냥 어? 되는 것 같은데. 로맨스 영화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는 근데 그냥 저는 로맨스 이런 것보다 좀 이렇게 응? 막 어? 그냥 뭐야 그냥 때리고. <laughs> 저는 난폭한 사람이에요, 여러분들. 조심하세요. 막 저와 무인도에서 단둘이 남게 되면 도망가세요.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몸소 깨달을 수도 있지. About Time이요? About Time 뭐지? 저 안 봤어요. 죄송해요. 저 근본이 없었나요? About Time 뭐야? 아야야야 아야야 아, 아파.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결과는 같다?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정말 완전 소중한 영화. 이것도 살짝 눈물 도둑인가 이거?